죄송합니다. 네, 중간에 관, 방송사고가 있었군요. 네, 이 편에서 계속 찍도록 하죠. 어. 네, 이 탄, 어, 이 탄이라고 할게요. 뭐 남을 따라하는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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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오면 안 돼? 으악! 그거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디티엘 프로. 아, 이제 합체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니는 왜 자꾸 이러냐. 네, 거치대가 좀 싸구려다 보니까. 쓰레기라 보니까. 잠깐만요. 짜증을 내서는 모를래. 짜증을 내서. 네, 이렇게 해서 디티엘 프로 합체하고 오겠습니다. Let's go! 네, 합체하고 왔는데요. 네. 한번 좀 띄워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어때요? 멋있죠? 네, 다 멋있죠? 네, 저희 집에서 제일 큰 로봇이에요, 이게. 이게 저희 집에서 제일 큰 로봇이라서 제일 놔둘 자리가 없는 로봇입니다. 네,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 초도, 아니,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람쥐.